찬원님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려주셨습니다. 카페에서 사진 찍어본 게 대체 얼마인가? 상주의 가을 경치는 너무 좋아. 저 콧날과 코끝에서 입술까지 떨어지는 라인은 웹툰 순정만화 주인공 같은 조각 미남 울 찬원님. 이목구비 반듯한 게 진짜 진짜 너무 잘생겼어요. 심쿵. 조각 상인의 멋진 가을 총각 이찬원. 콧대 진짜 진짜 예술이다. 어쩜 분위기가 이리 좋고 잘생겼는가. 역시 우리 가수 이찬원님 코트가 잘 어울리네요. 가을 남자 콧대 왕자 이찬원 때문에 밥 먹다 말고 살래보기는 처음이네요. 오 추남 이찬원, 이런 감성 너무 좋아요. 치열하게 바쁜 틈에도 망중한의 여유, 내 맘이 다 뿌듯하군요. 사람이 아니다. 이렇게 완벽한 사람은 내 인생의 처음. 이찬원 가을 남자 모델계에서 러브콜 각이네. 사랑해요 이찬원. 진짜 너무 멋지고 잘생겼다. 분위기 짱. 가을 사나이 이찬원님 멋져요. 가을 타시는 거 아니죠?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상주가 고향이라 너무 행복합니다.